상대에게 1박 2일 동안 어떻게 지내고 싶은지 각자 남성분들이 말숙님한테 호감도를 표시를 귓속말로 1분간 해주세요.
아, 심박수 더 높은 사람한테.
네. 그래서 지금부터 누가 먼저 귓속말을 하실 건지 서로 정해주세요.
아, 서로 정하네. <laughs> 가위바위보요?
네, 가위바.
그러면 진 사람이 아니면
이긴 사람이 선택.
이긴 사람이 선택이요.
네네.
아, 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역시 격투기 선수 주먹.
아, 주먹, 아, 맞네.
먼저, 먼저.
<laughs> 네.
네.
어,
응.
실례 좀 할게요.
네. 숨소리가.
처음엔 좀 어색하지만 친해질수록 더 재밌어지니까 빨리 많이 친해지도록 해요. 친해지면 되게 재밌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네, 인프피 오랜만에 뵌다고 했잖아요. 네. 오랜만에 네, 새로운 매력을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재밌게 오늘 하루 놀았으면 좋겠어요. 많이 리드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와, 부끄럽네요. <laughs> 그리고 어떤 분을 아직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말 못하겠지만 저는 택연남이거든요.
네, 1분 끝났습니다.
네. 아, 네.
라디오 듣는 거.
네.
<laughs>